그리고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젊은 평택 중단 없는 전진을 이끌고 있는 평택시장 공재왕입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특히 경기방송 박철쇼가 우리 평택의 농산물을 홍보하기 위해서 현장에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바로 시청 앞 광장에 오셔서 우리 우수한 우리 평택 쌀도 사시고 배도 사시고 오이도 사시고 방울토마토도 많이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홍진영 씨도 명절 앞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또 평택에 또 여러분들 만나뵈러 왔는데요. 제가 평택에 온 이유는 또 자주 오는, 공연하러 자주 오는 이유도 있지만 제가 평택 슈퍼오닝 모델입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들 좀 더 가까이 만나뵈러 왔어요. 오늘 여러분들 함께 하신 만큼 좀 같이 즐거운 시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장님, 우리 홍진영 씨가 그렇게 선정을 해주셨는데 어떤 의미로 이렇게 그 홍보대사로 임명하시게 됐는지 계기가.
예. 아, 홍진영 씨를 제가 뵌 게 지금 두 번째입니다. 근데 우리 국민들로부터 너무 사랑을 받으시고 또 미인이시죠?
아유, 엄청나죠, 엄청나.
아, 예. 아마 홍진영 씨가 우리 평택 슈퍼오닝 농산물을 드시면 전국에 있는 우리 국민들께서 서로가 우리 평택 농산물을 또 찾아주시지 않을까 해서 특별하게 우리 홍진영 씨를 슈퍼오닝 모델로 우리가 선정을 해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laughs>
예, 홍진영 씨가 그럼 여기 있는 농산물을 좀 많이 드셔야 될 텐데 드시고 계세요?
예.
예, 먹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더 이쁘셨구나.
아, 감사합니다.
예.
여기 배가 그렇게 맛있어요.
그래요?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배가 나왔습니다. 여기 배를 많이 먹어서. 제가 아이유 양도 개인적으로 좀 잘 알고 좋아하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그런지 몰라도 아이유보다 더 이뻐 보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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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
박수, 박수.
<laughs> 감사합니다, 선배님.
생방송에서 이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어요. 네. 저기 슈퍼오닝이 말이에요. 뭐예요, 시장님? 맨날 슈퍼오닝 하는데.
아, 슈퍼오닝이 우리, 예, 저기, 우리 평택의 쌀을 비롯해서 배, 아까 우리 홍진영 씨가 말씀하셨는데, 아, 우리 평택 배가 상당히 유명합니다.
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미국에도 수출을 하고 또 대만에도 수출을 하고 세계적으로 수출하는 농산물이 그리 많지 않은데, 아, 당도가 상당히 견고하고 또 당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아마 국민들로부터 또 외국에서도 많이 우리 평택의 농산물을 찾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외국 보니까 미국, 독일, 싱가포르, 호주, 대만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예.
대단합니다. 평택에 그 한우가 있죠.
미한우가 있습니다. 예, 미한우도 상당히 상품이 좋아서 물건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상당히 인기가 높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저는 없어서 못 먹는데 하여튼 말이죠. 하여튼 어딘가 미한을 좀 구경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홍진영 씨 신곡이 좀 나왔는데 신곡이 뭐죠?
네. 잘 가라라는 곡으로 또 나왔습니다.
잘 가라, 잘 가라.
네, 1년 만에 또 나온 신곡이에요.
네, 오늘 이따가 들려주실 거죠?
네. 아, 당연하죠.
예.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그리고 공지관 시장님, 그 홍진영 씨 이렇게 좋아하시는데 그 홍진영 씨 노래 중에서 뭐 하실 수 있는 거 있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냥 한 소절만 잠깐 하신다면? 예. 괜히.
제가 평상시에는 우리 평택 시민들한테는 무조건 꽃바람 여인, 카스바이 여인 세 개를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또 홍진영 씨가 우리 평택의 슈퍼오닝 농산물 홍보대사이기 때문에 모델이기 때문에 누가 우리 실무진에서 적어줬어요.
당황하신 것 같은데, 지금.
당신이 짱이랍니다. 슈퍼오닝이 짱이랍니다. 제가 나중에 다음에 만날 때는 이 노래를 꼭 익혀서 우리 홍진영 씨하고
아,
네네.
경쟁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시장님, 슈퍼오닝 엄지척 뭐 요런 거 한번 같이 해주시면.
그렇죠? 예, 좋습니다.
예.
네.
한번 해보죠, 셋이.
지금 해보시면
예, 예,
예.
어떨까요?
예. 하나, 둘, 셋.
<laughs> 슈퍼오닝 엄지척.
엄지척.
<laughs>
네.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끝으로, 저기 시장님, 예. 설 명절 앞두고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48만 평택 시민 여러분, 민족 최대 명절 설 명절입니다. 내일부터 연휴가 시작되는데 고향 가시는 분들은 안전운전을 하시고요. 또 요새 날씨가 기온이 상당히 왔다 갔다 하는데 건강 유의하시고 우리 평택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경제 신도시인 거 아시죠?
네.
얼마 전에 삼성에서 30조 투자한다는 언론 보도가 있어서 경제활동이 상당히 높아질 거고 41년 동안 추진이 안 됐던 평택호 관광단지에 기어이 이제 투자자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네.
앞으로 평택호 관광단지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최고의 명품으로 발전할 계기가 있고요. 또 얼마 전에는 우리 평택 시민들이 건강을 책임지기 위해서 아주대학교 대학병원 유치를 했어요. MOU 체결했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좋으시죠? 이러한 성과가 우리 48만 시민들께서 많은 성원을 해줬기 때문에 이런 성과가 이루어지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 평택에는 42%가 농지로 이루어졌습니다. 한쪽에서는 첨단도시, 한쪽에서는 우리 슈퍼오닝과 같은 우수한 농산물을 생산이 돼서 시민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국민 또 외국까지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평택시, 대한민국의 중심 평택시가 대한민국의 경제를 책임지겠습니다.
아니, 키도 크고 잘생기고 말씀도 잘하시고, 아, 목소리도 좋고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공재광,
공재광, 제가요 뼈대가 있어요, 집안이.
공씨.
예.
예.
3대 성인 중에서 예수, 석가, 공자님 있죠?
알겠습니다. 예, 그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냅뒀더니 계속 얘기를 하셔갖고, 예. 자, 뭐 생방송이니까 이거는 정말 평택 시민과 또 평택 시장 사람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쭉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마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평택 오고 가다가 예, 참 마음씨 좋은 시민들과 또 먹거리가 아주 좋으니까 좀 들려주시고요. 또 경기방송 박철쇼도 많은 사랑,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시장님, 저쪽에 제가 오늘 오다가 제가 그 오성 IC에서 표지판이 평택시청 표지판이 너무 작아서 평택 미군기지 갔다가 온양 들렸다 왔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그 표지판을 좀 크게 좀 하나 해주세요.
아유, 우리 박철 씨가 좋은 의견을 주셨는데 조만간에 빠른 시일 내에 시정을 하고 우리 평택을 찾는 우리 국민들께서 불편하지 않게 잘 시정 조치하겠습니다.
네.
좋은 구경 감사합니다. 예.
네. 그리고 홍진영 씨,
네.
노래 한 곡, 오늘 신곡 나왔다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들을 수 있을까요?
네네. 할까요?
신곡인가요?
예. 네, 신곡입니다.
어머, 잘 가요?
예, 딱 나온 지 일주일도 안 된 따끈따끈한 신곡 잘 가라.
아, 잘 가라.
굿바이.
예, 굿바이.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계속해서 홍진영 씨의 무대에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